일단 뭐 시장이 내놓으라 할 정도의 탄력적인 반등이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다만 이제 어제 일정 범위의 선반영 인식이 잡혀서인지 오늘 그나마도 국내 증시의 흐름의 기준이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기술주 기준에서 TSMC 실적 발표, 반도체주들의 흐름에 대한 긍정적인 해석 뭐 이런 부분이 형성돼 줘야 되는데, 일단은 어찌됐든 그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그동안에 이제 조정이 있었고 지금 바닥에서 크게 돌리는 흐름은 아닙니다만 그나마도 그 새벽녘에 미국 증시 흐름 감안했을 때는 그나마 조금 안정화되어 있다라는 기준에 긍정적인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력주에서는 현대차가 그나마 1%, 그리고 네이버가 약보합으로 눌려버렸고요. 이수페타시스의 1.77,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4.71. 두산에너빌리티도 검색기에 지금 떠 있어요. 떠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오늘 이제 1조 이상짜리 종목에서는 한미반도체, 한화솔루션 두 종목이 5에서 7% 진입신호 이후에, 한미반도체 진입신호 이후에 변동률이 좀 제한적이 보일 수 있겠습니다만, 일단은 5%대 수익까지 형성이 됐고, 그리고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한화솔루션도 7%대까지의 변동성이 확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이탈돼 있습니다만 얘네들도 변동률이 뭐 지금 어마어마한 거죠. 시가총액이 작아서. CMG제약 같은 경우하고 어제 둘 다 이제 상한가인데 CMG제약의 상한가, 그리고 어제 대한제당의 상한가, 두 종목 다 오늘 뭐 추가적인 변동성 확장 이후에 고점에서 밀렸기 때문에 차익 실현 탈퇴 신호가 이렇게 형성이 된 거예요. 개별 기준의 매매 사인 부분을, 요 부분들을 다 뭐 들여다 보신다면 주력주에 우리가 한화그룹주가 3개나 있어요. 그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오션, 한화 시스템 이렇게 세 종목이나 있고, 세 종목이나 있다 보니 지금 오늘 한화 솔루션이 개장초부터 잘 검색기에 떠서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수사인을 잡아들이지는 않았단 말이죠. 그래서 일단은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 검색기 진입 신호가 저기 1분봉, 3분봉 요 바닥에서부터 출발이 된 거예요. 그래서 7%대까지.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눌리게 되면 이제 차익 실현 신호도 형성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한화그룹주에 대해서 이틀 전에 한화오션의 이제 제재 조치에 대한 부분이 좀 확대 해석되는 부분도 있었죠. 그래서 시간에서 뭐 6%대 이런 조정까지 있었는데, 다행히 뭐 어제 기준에서 상대적인 방어, 오히려 강세, 뭐 이런 식의 흐름이 연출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화그룹주들이 문제가 있느냐, 정치적인 보복을 당하느냐, 뭐 지금 뭐 정치적인 보복 언급할 정도로 코멘트를 아예 대놓고 하니까요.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일단은 24,500원을 돌파했기 때문에 24,500원의 매수세를 냅니다. 그렇게 해서 두산에너빌리티 24,500원 편입, 그리고 목표 주가가 이제 올라가야 되겠죠. 그래서 26,000원으로 상향을 해놓고요. 27,000원 상향해놓고, 그리고 이제 차익 실현 손절 범위는 추후 설정으로 잡아놓습니다. 그렇게 해서 두산에너빌리티도 검색기 뜨고 나서의 슈팅 범위가 돼요. 그래서 24,500원, 그러니까 가볍게 가볍게 움직이지는 않습니다만 단계별로 일단 고점을 차근차근 넘겨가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21선 돌파 시도가 4거래일째 형성이 된 건데, 결론적으로 이제 돌파된 거죠. 돌파됐고, 그리고 말씀 이제 드리던 부분이 한화솔루션의 경우가 그래서 한화그룹주들 전체에 대한 불확실성, 또 한화그룹주 전체에 대한 불편한 해석, 이런 부분들을 좀 막아낼 수 있는 그런 기준이 되겠죠. 한화솔루션의 변동성이. 그리고 마찬가지입니다. 전체 시장에 대해서도 차분히 놓고 보실 때 이제 이 전체적인 종목군들에 대한 시장 조정에 연동된 하락률의 기준은 일정 범위는 감내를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기준이 돼요. 다만 이제 극대형주들의 기준에서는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흐름으로 연출된다 할지라도 방어력은 굉장해집니다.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는 쪽이라면은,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는 쪽이라면. 두산에너빌리티 링크 올려주세요. 그래서 VIP 그 카톡 소통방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어떤 종목이 어떻게 나갔는지, 그리고 어제도 마찬가지예요. 어제 거에서부터 볼까요? 어제 화요일에서부터, 화요일, 수요일.
그래서 일단 어제 수요일날 뭐 검색기 기준에 한국항공우주 80,900원, 그리고 나서 한국항공우주도 추가적인 뭐 슈팅이 조금 더 나왔었고요. 셀바스 AI 그리고 삼양식품 고르게 이제 다 올려드렸어요. 올려드리고 방산주들이 수요일날 굉장히 상대적으로 굉장히 강했다라고 한다면 뭐 ABL 바이오도 강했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대한제당, LIG 넥스원 이렇게 해서 CMG제약, 대한제당, LIG 넥스원 뭐 이런 식으로 검색기 이제 떠주고 CMG제약 상한가 가고 대한제당 이렇게. 결론은 이 흐름이 이제 오늘까지 소형주 기준에서 변동성 확장은 나왔는데 저 부분을 논하고 보기에는 좀 불편한 부분이 있죠. 시가총액이 작다 보니까 변동이 너무 커져나가는 그런 상황이 되고, 요게 이제 대한제당 같은 경우는 진입 이후에 15%, 16%까지 변동성이 이제 확대가 된 거고요. 그리고 오늘의 기준에서도 사실상 마찬가지예요. 두산에너빌리티 23,950원, 지금 24,500원이죠. 그리고 실리콘투는 제자리에서 거의 맴돌고 있는 거고, 한화솔루션이 5%대에서부터 지금 뭐 변동성이 굉장히 확장이 된 겁니다. 그래서 13%대까지 올라왔으니까 여기서부터 7% 이상 상승이 나온 거예요. 여기서부터 캡처한 그 단가부터. 그리고 CMG제약 같은 경우도 여기서부터 10% 이상, 20%대 뭐 중반까지 굉장히 가파르게 치고 올라왔죠. 그리고 이제 꺾여지면서 차익 실현에 대한 흐름이 나온 거예요. 뭐 전일 이렇게 해서 이제 방송에서 보여드렸는데, 뭐 중요한 거는 저 변동성을 개별 매매 기준으로, 우리 전체 매매 기준으로 드릴 수는 없잖아요. 종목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탈퇴 재진입 신호가 뭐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가파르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마찬가지 변동률의 기준에 있어서도 오히려 저 변동률을 더 확장해서 기대하기보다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쪽, 두산에너빌리티라든가 이런 쪽. 사실 한화솔루션의 경우는 뭐 태양광 쪽 이런 쪽에 대해서 관세부과에 대한 면제 부분, 이런 부분을 뭐 수혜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좀 어찌 보면 어이없는 일방적이잖아요. 그죠? 미국의 공화당 정책의 기준이 되는데 일방적이라는 부분들. 그래서 CMG제약 7%대 진입 이후에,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 뭐 진입 이후에 6%, 7%대 뭐 이런 흐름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한화그룹주가 3개나 있어요. 근데 오늘은 다 약해요. 강보합, 약보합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훅 밀리는 그런 아주 약세 흐름도 아니고 추세 전환도 아니고 쉬어가는 위치에서 딱 잘 눌려져 있는 정도 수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뭐 사상 최대치 목전, 한화 오션도 사상 최대치하고 그렇게 멀지 않고, 뭐 한화 시스템도 조금 더 가볍기 때문에 역시 마찬가지로 사상 최대치 고점 대비해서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는 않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그룹주들이 뭐 소외가 되느냐, 약세 부분이 어떻게 진행이 될 거냐, 이런 거를 하나하나 따진다면 사실상 한화솔루션에서 놓고 보시는 것처럼 이슈 범위가 있고 그 이슈 범위에서의 가벼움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룹 자체에 대한 리스크, 그러니까 정치권에서 계엄 정국 때 얘기가 났잖아요. 한화그룹만 이번 정부에 너무 많이 올랐다. 뭐 그런 코멘트들이 형성이 되긴 했지만 결국은 주가는 계속 지속적인 강세를 띠고 있는 그런 모양새란 말이에요. 그래서 매수 사인이 나가지 못했지만 1차적으로는 한화솔루션에 대한 기준이었고 매수를 낸다라고 했을 때, 그리고 2차적으로 이제 한미 반도체 기준이 되는데 추가적인 프로그램 매수가 다시 들어오면서 21선을 강력한 거래를 수반하며 움직임을 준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따라붙을 수 있죠. 그러면. 그래서 분봉 기준에서의 거래 부분이 거래량 기준 터져줘야 돼요. 거래량 기준에서 충분히 터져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은 순환 모멘텀 차트로 놓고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요. 지금 꺾였죠. 꺾여지고 그 되돌림의 흐름 자체를 못 가져가요. 그러니까 최소 범위는 20만 주 5분봉 기준에, 그리고 당연히 28만 5천 주 이상의 30만 주 뭐 이런 거래가 터져야만, 그래야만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거래가 터져야만. 그렇지 않으면은 얘는 이제 오늘 변동성의 기준 끝난 거죠. 데드가 나왔고 꺾임이 형성됐고.
거래가 둔화돼 있고. 그래서 저기를 뚫기 위한, 요 고점을 뚫기 위한 기준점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입니다. 무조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저 거래가 형성이 된다면 프로그램이 당연히 들어온 모습이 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미 탈퇴 신호가 한번 나왔어요. 탈퇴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재차 저 라인을 이탈하면 요건 데드라인이다. 만약에 가지고 계신 분들의 기준. 그래서 한미 반도체 기준. 그래서 이런 그 흐름을 바탕으로 만약에라도 한미 반도체가 돌려 세워놓게 된다면, 그렇게 해서 직전 고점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 오늘 고점이죠. 오늘 장중 고점. 장중 고점을 넘긴다면 매수의 기준을 설정할 수도 있는데, 그 기준은 장중 고점을 넘길 때 기준은 그냥 넘기는 게 아니고 한미 반도체 기준에서 거래를 5분봉 기준에 30만 주를 터뜨리면서 고점을 넘길 때, 50만 주를 터뜨리면서 고점을 넘길 때, 그럴 때 편입 설정 범위를 가지고 갈 수 있다. 그러면 한화솔루션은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한화솔루션은 한화그룹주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강한 흐름을 연출하고 거래를 터뜨리면서 움직임을 줘도 결론은 매수 신호를 잡아내지는 않을 거예요. 다만 얘를 보면서 아, 이 친구가 강세를 띠는 그 흐름 속에 한화그룹주들에 대한 해석도 무조건 뭐 날아간다라는 그런 해석도 아니고 무조건적인 부정적 해석은 할 필요 없다, 이렇게 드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 오늘 이제 가격 탄력이 나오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 이슈 범위가 관세에 대해서 좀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그 보도자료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움직인 건데, 거기에 이제 그것을 명분으로 해서 이유로 해서 프로그램 순매수가 우리나라 현재 1위예요. 주식수 1억 7천만 주 감안하면은 62만 주가 어마어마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작지도 않아요. 60만 주 때면은 대략 뭐 0.3%대, 0.4%에 달하는 그런 수급이 이기 때문에 작지는 않습니다. 근데 일단 뭐 어찌됐든 그 마지노선은 설정을 잡아야 되는 게 옳고, 그리고 그 마지노선은 이제 우리가 고점 대비해서 3%의 기준 설정 범위를 잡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3%다라고 한다면 대략 가격 제가 지금 계산을 해볼 텐데, 매직 계산기가 이제 안타깝게도 이제는 제 기능을 상실했습니다. 기존에 무료 회원분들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건데, 지금 볼 수 있는 건 이제 고점 대비해서 하락률 정도뿐이 못 봐요. 그리고 이제 이 전일 대비 등락률이 연동이 안 돼. 또 거래대금, 거래량도 좀 제한적으로 나오고. 그래서 나중에 한번 뭐 수정할 수 있으면 수정 부탁 의뢰를 한번 해볼게요. 21,900원 정도 되겠네요. 21,900원 지금 딱 위치네요. 그죠? 그럼 지금 정도의 위치면은 검색기에서는 어떻게 나와요? 탈퇴 재진입 신호가 나옵니다. 탈퇴 재진입. 그죠? 그래서 한미약품 탈퇴 신호, 한미반도체 탈퇴 신호까지 잡아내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한화솔루션은 아직까지는 탈퇴 신호까지는 안 나오네요. 그죠? 여기서 이제 그 21,900원이 이탈되면 아마도 21,900원이 이탈되면 아마도 탈퇴 신호가 나올 겁니다. 아직까지는 21,900원이 이탈되지 않은 범위에서의 그 매수 기준이 유지되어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한다면 매수 평균 단가 대비해서 얼마? 3% 정도를 손절 범위로 설정을 하고 들여다볼 수 있다. 그래서 한화솔루션의 마지노선 범위를 21,900원 기준에서 설정해서 좀 놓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고점을 넘기기 위해서는 거래가 충분히 터져줘야 된다. 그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죠? 그래서 얘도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놓고 900원, 850원 뭐 이렇게. 왜냐면 지금 900원에서 이탈치로 아직 안 나오니까. 그렇게 해서 일단 거래가 수반된 되돌림의 흐름이 형성되지 않는 한 개별 매매도 따라붙기는 쉽지 않은 자리로 해석을 해드리는 거고, 우리는 하나 그룹주들을 세 종목이나 갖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매수세를 내는 거는 굉장히 좀 불편한 위치로, 한화솔루션이 불편하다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우리 포트폴리오 구성에 있어서 좀 불편하다. 다만 이제 개별적인 기준에서는 매매를 하실 수 있는 거니까, 예? 검색기에 떠 있고 가장 강한 종목으로 형성돼 있다라는데 굳이 이걸 뭐 피해갈 필요는 없잖아요. 그리고 요 가격이 왔을 때 매수의 기준을 잡는 게 아니에요. 요 가격이 왔을 때 아니라 지켜졌을 때 만약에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은 지켜진다면 유지하셔도 된다는 거고, 이탈되면은 아쉽더라도 뭐 차익 실현, 또 고점에서 사신 거라면 뭐 손절을 해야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편입 재편입 기준 막 형성돼 있다라고 했을 때, 그럴 때 기준에서 신규적으로 이제 편입을 기준 잡으신다라고 한다면 여기가 뭐 이탈돼도 상관없어요. 이탈되고 나서 재돌파를 할 때 그때 거래 좀 수반되느냐. 그 거래는 이왕이면 40만 주, 30만 주. 근데 이제 고점을 넘길 때에는 최소 40만 주에서 50만 주는 터져줘야 된다는 거죠. 앞전 거래를 넘기면서 슈팅 나와줘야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놓고 보시고, 그렇게 되면 이제 한화솔루션도 분봉의 기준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일주월봉을 굳이 볼 필요가 있을까? 일주월봉을 이제 본다라는 거는 추이 추세 매매로 이 종목을 가져가겠다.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일주월봉을 다 볼 수 있죠. 근데 가져갈 내용이 아니니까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오히려 우리는 지금 기준에서는 뭐 우리 종목이어서 그런 부분도 있지만 우리는 두산에너빌리티를 일주월봉 그리고 전체적인 흐름의 내용을 바탕으로 가져갈 거다, 전략적으로. 한화솔루션의 경우는 변동성 매매 기준에 오늘 프로그램 우리나라 1위니까 순매수 1위니까 프로그램 순매수 1위로서의 위상 오늘 당일 기준에 그 변동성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일주 월봉으로 놓고 보실 때는 어떤 기준이 잡혀요? 대바닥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맨날 뭐 방송에서 이제 대바닥, 황금 대바닥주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대바닥 인식이 잡히고 추세 흐름이 더 강화되기 위해서는 주봉이나 월봉에서 거래가 더 터져야 돼요. 일봉의 거래도 마찬가지지만 누적적인 거래가 더 터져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내일 기준의 거래가 이제 주봉 거래를 넘긴다고 치면 다음 주 초반에 거래 더 터지느냐, 그러니까 추세 강화를 이어갈 수 있겠느냐, 그게 확인돼야 됩니다. 그런 맥락에 좀 놓고 보시고요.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19만 원까지 올라왔잖아요. 19만 원 수준까지. 근데 진짜 뭐 상상을 초월하게 조정을 받았어요. 근데 여전히 펀더멘탈상으로는 저평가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슈 불거지고 프로그램 순매수 뭐 5위 안에 들어와 있고 그랬는데 저 순매수의 규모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이제 물량이 일부 출회되면서 다시금 순매수 순위가 조금 밀려 있어요. 다시금 강력하게 순매수가 들어오지 않는 한 뭐 대바닥 추이 추세를 돌렸다라고 보기에는 어려워요. 그래 두산에너빌리티는 우리가 이제 주력 종목으로 가지고 있는데 이쪽의 흐름은 과매도 이후에 이제 주봉상으로 망쳐, 또 월봉상으로 망쳐, 또 일봉상으로 오늘 또 장악형까지 또 떠줍니다. 거래는요. 거래는 일정 범위 수반돼 있죠. 전체 시장에서도 거래가 일부 수반돼 있습니다. 뭐 10위권 밖에 형성돼 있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형성돼 있다. 그리고 이제 누적적인 수급 범위에 있어서 월등하다라는 거죠. 여타 한화솔루션이나 한미반도체 대비. 일봉상으로는 그 2월 이후에 물량 나오면서 조정이 굉장히 깊었어요. 근데 이제 바닥에서 아름아름 돌려주고 있고 고점 대비 20%나 빠져 있기 때문에 갈 자리가 멉니다만 바닥에서 지금 장에, 지금 그렇게 좋은 장 아니잖아요. 지금 장에 22%나 올라와 있습니다. 프로그램 매수가 이제 손바뀜이 좀 있는 것 같고 안정화가 좀 되는 모양새예요. 그래서 오늘 기준에 overshooting도 한번 뭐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위치가 되지 않을까. 장중에 봐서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전략은 별도로 또 녹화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이제 뭐 결론은 일단 제일 중요한 부분이 검색기의 종목이 이렇게 당연히 떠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절대 놓치지 않고 또 기존에 뭐 주력이 됐든 또 주력에서 좀 벗어나 있는 종목이다 할지라도 뭐 예를 들면 어제 기준에 뭐 방산이라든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갖고 있지만 뭐 예를 들어서 시장만 안정화된다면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를 추가적으로 편입 못할 이유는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장 월등히 이제 긍정적으로 형성이 되어주면 그러면 뭐 어떤 종목이든 편안하게 또 종목의 비중을 또 늘릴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은 주력주 6종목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오션, ABL바이오, 한화 시스템까지 이렇게 갖고 있는 상황인 거고, 나머지 이제 뭐 한화솔루션이라든가 한미 반도체라든가 또 실리콘투라든가 이런 종목군들도 검색에 떠 있으니까요. 그 종목군들을 편입의 기준으로 설정하는 거는 조금만 더 우리가 주력주에서 편해지고 시장에서 좀 편해질 때 그때 기준으로 놓고 보셔도 결코 나쁘지 않다, 무리수 없다. 그 얘기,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검색기 그냥 최대한 활용하십시오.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한화솔루션도 지금 다시금 재진입이 나온 거예요. 이탈됐다가. 그래서 이탈되면 차익 실현하시고 재진입 신호가 이렇게 나오면 오늘 뭐 그래도 프로그램 순매수 1위니까 재진입 신호에 맞게 한 번씩 들여다보시고, 응? 그 정도면 뭐 크게 무리수 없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뭐 두산에너빌리티, 실리콘투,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솔루션, 그리고 조그만 종목은 또 조그만 종목군들 기준에서 됐죠. 자, 뭐 VVIP 회원이신 분들은 이미 HTS 버전을 대부분 다 가지고 계시고, 한 새로 가입하신 분들 한두 분 정도가 아마 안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수는 있는데 대부분이 이제 HTS 버전 다 가지고 계신 입장이고요.
그래서 <coughs> 검색기나 이런 부분을 무료로 다운 받으시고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하시고 보시면은 뭐 이렇게 사이트에 유튜브 이렇게 있습니다. 유튜브 누르셔서 보셔도 되고, 그 유튜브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에이벨바이오, 뭐 SK하이닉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영상 지금 올려드리면은 영상 관리하신 분은 여기다 넣어주시면 돼요. 불기둥AI 뭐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팍스 쪽 어제 야간 방송 기준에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맨 마지막 단계에 불기둥AI 이렇게 녹화하는 거 있어요. 불기둥AI 녹화한 거 한꺼번에 다 아우러서 두 파트로 쪼개면은 되길 것 같기도 해요. 그렇게 해서 에이비엘바이오라든가 뭐 시장 교육이라든가 이런 내용들 다 있으니까 참조하시고, 불기둥 AI도 올릴 때 제 종목 드릴 테니까 그 종목 오늘 뭐 언급된 종목이죠. 뭐 녹화할 때 검색기 잘라서 올린 종목군들 기준에서 설정을 잡아주시면 돼요. 두산에너빌리티, 뭐 한화솔루션, 한미반도체, 두산에너빌리티, CMG제약, 그 다음에 대한제당 오셔서 뭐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검색기는 이렇게 이제 메인 화면에 이렇게 있습니다. 메인 화면에 있으니까 누르셔가지고 검색기 뭐 무료 신청하시고, 그리고 공식 홈페이지 찾아오십시오. 공식 홈페이지 찾아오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왼쪽에 전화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전화번호가 나와 있는데, 불기둥AI 종목 검색기에 나오는 종목 중에서 매수사인을 제가 내드리고, 또 개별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개별적으로 아, 나는 이쪽 종목에 더 무게감을 둘 거야. 뭐 한화솔루션, 어차피 변동성 매매 들어갔는데 그걸 굳이 우리 주력주 하나그룹주가 겹치네 이런 걸 생각할 필요가 뭐가 있을까? 당일 기준의 변동성 매매인데 그래서 나는 들어갈 거야 라고 한다면 그 설정 범위를 맞추어서 들여다보시면 된다. 그리고 이제 검색기에 지금 이 종목들이 이렇게 떠 있는데 수십 수백 개의 종목이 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 종목군들이 언제든지 또 새로운 종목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형성돼 있을 수 있습니다. 또 S로 표기된 시가총액 1조 미만, 3천억 이상 1조 미만짜리 종목도 언제든지 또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개별 종목 검색 갖고 계시면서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 아깝잖아요. 한미반도체도 윤정두가 매수했는데 안 드리고. 자, 자산 여력이 1억 이상이신 분들은 이쪽으로, 그래서 2+1, 그리고 연장하셔야 되는 분들 잘 판단하셔가지고 기간수 설정하셔서 할인율 적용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올려드릴게요.